이 년 전 장애인 세계 최초 히말라야 열네 개 봉을 모두 오르는 데 성공한 직후 하산 중에 실종된 산악인이 있습니다. 바로 고 김홍빈 대장인데요. 지난해 광주시 산악연맹 등을 상대로 김 대장의 수색비용 청구 소송을 낸 정부가 최근 사실상의 승소 판결을 받고도 인정할 수 없다며 항소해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주현정 기자입니다.
산에서 열 손가락을 모두 잃고도 산을 떠나지 않았던 고 김홍빈 대장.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장애인으로는 세계 첫 도전에 나선 그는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어, 제가 이번에 정상에 오르들 브로드피크, 어, 구름에 마찬가지로 가려 있지만은 루트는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극복하고 정상에 꼭 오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침내 히말라야 팔천 미터급 열네 번째 봉우리를 오르는 데 성공한 김 대장은 그러나 하산 도중 조난됐고 마지막 구조 요청을 끝으로 히말라야의 별이 됐습니다.
캠프에 구조 요청, 꼴이야 꼴. 꼴에서 지금 보고 있어. 엄청 추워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조금만 더 견뎌요.
오케이.
당시 문재인 정부는 공로를 인정해 체육훈장도 추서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오월 광주시 산악연맹과 등반에 동반했던 이들에게 뜻밖의 소장이 날아들었습니다. 원고 대한민국. 김 대장 수색을 위해 세 차례 띄워진 헬기 비용 등 육천팔백여만 원을 연맹과 대원들이 부담하라는 겁니다.
그러한 분에 대한 헬기 구조 비용을 부담시키는 그러한 내용들은 너무 그 가혹한 거 아니냐.
일 년이 넘는 법정 다툼 끝에 지난달 법원은 시 산악연맹에 이천오백여만 원, 다섯 명의 동료 대원은 천여만 원을 나눠 부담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사실상 정부의 승소. 하지만 정부는 지난주 항소를 결정했습니다. 구조비용 일부가 아닌 전액을 연맹과 대원들이 내놓아야 한다는 취지로 알려졌습니다.
명확하게 지급 보증 약정이 없고, 그다음에 또 그 공익 관점에서 국민이 불의 사고를 당했어요. 국가가 이렇게 매정하게, 매정하게 청구하는 것은 부당하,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산악인들은 정부를 상대로 또 한 번의 지난한 법정 다툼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무엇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정부의 참모습인지 곱씹어보게 됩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